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항제입니다. 3월 18일에 있을 패치 안내가 홈페이지에 게시가 됐습니다. 바로 함께 보러 가시죠. 자, 패치 일정 오전 7시부터 오전 10시까지 3시간 동안 진행이 됩니다. 첫 번째, 시즌 패스 시즌 5가 오픈이 됩니다. 패치 이후 4월 7일까지 오픈이 되고, 여러분들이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던 멘티스 X가 출시가 됐습니다. 와! 기능 설명을 읽어보자면은 마지막에 아이템 슬롯 3개로 증가, 그리고 레전드급 스피드 카트바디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또 새로운 캐릭터가 나왔어요. 아테나라고 약간 비서처럼 생겼는데 뭐 능력치는 좋진 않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클래식 그랑프리가 오픈이 됩니다. 패치 이후 4월 7일까지고 클래식 카트바디로 즐기는 스피드 개인전 그랑프리가 오픈됩니다. 안 걸리겠네요. 뻔해요. 다 뭐 세이버 프로나 타고 앉아있겠지. 이렇게 목록이 많으면 뭐해. 사람들 다 세이버 프로 탈 텐데. 근데 보상을 보시면은 2000점을 찍으면 멘티스X 무제한을 준다고 합니다. 시즌 패스 퀘스트를 굳이 안 깨도 그랑프리만 하면 멘티스 X를 얻을 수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 박스터 X가 판매가 됩니다. 외형이 오 이쁘게 나왔네요. 뭐 이거는 레어급 스피드 카트바디라고 합니다. 그리고 박스터 X 구매 보너스, 상점에서 박스터 X를 구매하시면 패스티켓 20개를 준다고 하고, 2021 카트라이더 리그 시즌 1 팀 응원 패키지 판매 기간 구매 보너스 기간도 2주간 더 연장을 한다고 합니다. 프로토 V1 부품조각 판매 기간도 4월 14일까지 판매한다고 명시가 되어 있네요. 그 네 번째, 다양한 이벤트가 진행된다고 해서 첫 접속 시 패스티켓 3개를 준다고 하고, 이벤트 기간 내 최초 접속 시 클래식 카트 카드 1개를 준다고 합니다. 프로토 V1 로그인 이벤트 기간도 4월 14일까지 연장이 된다고 하고, 조합 이벤트 기간도 4월 14일까지 라고 명시가 됐습니다. 퀘스트도 있는데 이건 제가 사진으로 띄워드릴게요.
프로토 V1의 기능이 추가 개선이 된다고 합니다. 스피드전 신규 기능 크래쉬 게이지 시스템, 충돌 시 충돌량에 비례하여 부스터 게이지 추가 획득, 벽과의 충돌 시 이른 속도에 따라 부스터 게이지 1에서 100% 사이에서 추가 획득. 원래 벽에 박으면은 게이지가 70이 남아있었는데, 근데 얘는 여기서 더 추가된다는 거야. 듀얼 부스터 출력 변경, 가속력 감소, 지속시간 증가. 그러니까 듀얼 부스터가 저번처럼 빨리 터질 것 같아. 그리고 뭐 프로토 V1의 타코미터 UI가 변경된다고 합니다. 사진으로 띄워드릴게요. 그리고 뭐 엠블럼 수집 이벤트 보상 지급, 4종의 엠블럼을 모두 보유 중인 라이더님, 카트 매니아 오라랑 카트 매니아 마이롬이 나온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오늘 패치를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던 멘티스가 드디어 나왔고, 유튜버분들은 아마 20만원, 30만원 현질해서 멘티스 뽑은 다음에 10시 한 30분에 영상이 올라올 거예요. 저는 그게 좀 힘들고 다른 분들이 아마 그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또 말씀드릴 게 있자면은 오늘부로 이제 패일미는 끝이 납니다. 제가 많은 시간 동안 고민을 했고 생각을 많이 했는데 제 영상이 패일미 아니면 안 보더라고요. 그래서 패일미는 그냥 폐지를 하도록 했습니다. 뭐 제가 뭐 패일미 없애서 뭐 떡락을 하든 뭐 그럴 가능성도 있겠지만 그냥 저는 없애는 게 맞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뭐 보고 싶은 분들은 제 편집자님한테 말해가지고 편집자님 개인 채널에 이거 할 수 있으면 하라고 제가 권유는 드릴 테니까 거기서 만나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패일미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